맛있다고 해야 되나?
일단 시금치도 좀 넣을까?
아빠! 아빠!
꽃에 대해서 정원이가 설명 한번 해주겠어?
얘는 방울이고 바나나는 치즈 발이 좋고 끈이 좋아.
네. 요즘 같은 때 아이들하고 예전 같았으면 식물원에도 가고 동물원에도 가고 할 때인데,
아, 나 안 꼬치니 먹고 싶어.
아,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고 하는데 <clears throat> 자, 오늘도 한번 우아하게, 예, 피크닉도 갈 수 없는 아이들을 위한 집근 피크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, 사랑해. 아빠도 사랑해. 많이 많이 사랑해. 어. 집콕 캠핑의 다음 버전으로 집근 피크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집의 아주 근처, 집 바로 앞에 있는 놀이터로 피크닉을 가는 건데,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는 먹거리로 피크닉 도시락을 준비하고 한번 떠나보도록 하죠. 네. 먼저 다 굳어버린 엔지. 녹은 <clears throat> 버터를 넣습니다. 다진 마늘인데 시중에 파는 다진 마늘을 써도 좋은데 그런 거는 너무 물이 많아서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직접 마늘을 이렇게 다졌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아삭아삭한 식감도 훨씬 더 좋습니다. 넣어주고요. 이렇게 섞은 후에 여기에다가 생크림을 넣어주는 거죠. 해주고 여기에 기미아빠는 아시죠? 아가베입니다. 네, 기미아빠는 아가베, 아가베는 기미아빠. 들어와라 피피엘. 네. 하고 그 소금을 약간 넣어주면 풍미가 좋아집니다. 보통은 파슬리를 넣는데 저는 향을 더 고급지게 하기 위해서 바질을 넣습니다. 사실 파슬리가 없어요. 이렇게 하면 이제 고급지게 탄생이 됐죠? 이렇게 이렇게 한 후에 골고루 발라주세요. 기미아빠는 그냥 오븐에다가 합니다. 일일이 막 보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하고 체크하고 귀찮잖아요. 근데 오븐에다가 하면은 그냥 시간 맞춰놓으면은 딱 그냥 끝나니까. 오븐이 없으시다고요? 하나 사세요. 예, 까짓거 편한데 비싸요 사실. 아이들을 위해서 넣고 안 다치네요. 너무 크네요 이게 판이. 맛있게 맛있게 익어라. 자, 먹읍시다. 한번 하는 동안 크림을 만들 거예요. 크림. 킥. 아이들이 바나나 좋아하는데 바나나가 오래되면 여름에는 막 초파리가 생기고 난리가 나요. 이렇게 올려놓으면 아주 편해요. 그리고 사이사이에 비닐만 깔아놓으면 달라붙지도 않고. 이 바나나는 제주도 바나나예요. 제주도 바나나. 이렇게 얼어있는 바나나를 쓰면 좋은 게 아삭아삭 시원한 맛까지.
물 대신 생크림이라니? 아가베 살짝 넣어주면 단맛이 아가베니까 배가 됩니다. 오, 이거 보십니까? 이 걸쭉한 바나나 크림. 이렇게 한 후 냉장고에 시원하게 넣어놓을게요. 구운 다음에 자르면은 깨지니까 얘는 자른 다음에 굽더라고. 또르띠아. 김이 아빠는 아가베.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하고 이 잘게 부숴놓은 견과, 이것 때문에 뭐 어. 맛있는 거.
뭐지? 피자?
피자는 피자는 아니고 과자 과자.
저 오늘 먹으면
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했는데 이것만 하면 애들이 또 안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김이 아빠 여기다가 치즈 버전을 하나 더 할 거예요. 이렇게
이건 아니야, 얘?
딸기 부드럽다.
매운맛
크랜베리.
뭔지 모르지만 냄새 참 맛있네.
저 이거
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찌리론. 여기에 크림 바르면 매운맛이 없어지겠죠.
아빠요. 입에 아파요. 그래서 빨아. 아, 맞다. 안녕히 계세요.
뜨거우니까 햄이 녹네. 이렇게 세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.
보세요.
크림 딱
잘 날려버려. 아, 여기 노는 거야.
끝. 완성.
그렇지. 이 제품 햇빛을 낮게?
야, 근데 귀신이 나타나서 사소리가 나도
이걸 세 개 넣었나?
오, 치즈 보글보글 보글.
귀신 나타나.
세 개씩만 하나씩. 다섯 개에다 네 개 더하면?
난 이거 먹을래. 마크, 짜식. 뭐한테 이거 가져야, 이거 가져가지. 야호! 밤, 밤에, 밤에 여행 가자. 어디서 놀아? 이러니까 좋다. 이러니까 좋다. 아, 이렇게 하니까 좋다. 나, 나 놀다 먹을래.
자, 자, 하나 먹고 먹어. 하나 먹고 놀아.
나 놀, 나 놀면서 먹을래.
야, 하나 먹고 놀아. 자, 하나 먹고 놀아.
나 놀면서 먹.
맛있게 먹어봐.
하나 먹고. 정구도 하나 먹어. 들고 먹은 다음에 놀아.
어제.
응. 맛있다. 이름을 왜 만들었니?
어, 놀자, 놀자.
음, 버섯 맛도 있네.
좋아? 그러면 면역력이 강화돼. 정원아! 정원아! 면역력 강화! 정원아, 킥보드!
정이 저기까지 갔어.
정원아, 킥보드! 오, 김정원! 하나씩 줘야겠다. 한 입 먹고 가! 아니, 한 입 먹고 가. 힘내. 먹으면 힘, 힘날 수 있어. 어, 조심해. 어, 한 입 먹어. 좋아. 어, 한 입 더 먹어. 애들이 충전해. 어, 선풍기, 선풍기. 이리 와. 어, 선풍기. 피자 먹으면서 힘내. 에너지 충전해. 어, 음료수도 한 잔 먹고 갈래? 자, 아이키컵. 어, 좋았어. 면역.